여자를 진짜 놓치기 싫어하는 남자는요, 여러분이 화내기 전에 여러분 표정이 달라진 순간부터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찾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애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남자가 당신을 놓치기 싫어할 때 나오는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우선 여러분들이 진짜 많이 헷갈려하는 장면을 딱 짚어드릴게요. 남자가 여러분을 좋아하면 뭔가 더 해주고 더 표현하고 더 들이대야 한다고 생각하시잖아요. 그런데 이상하게요, 어느 순간부터는 남자가 조심스러워지고 말도 줄고 행동도 조용해지는 때가 있습니다. 여기서 여자들은 딱 두 가지로 흔들려요. 마음이 식었나? 아니면 나한테 질렸나? 이렇게 말이죠. 그런데요, 어떤 경우는 정반대로 당신을 너무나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태도가 변한 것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남자는 그 여자를 진짜 놓치기 싫어질 때 오히려 더 조심스러워지는 이유가 있거든요. 오늘은 그 미묘한 남자들의 변화를 딱 현실 기준으로 이야기해 드릴게요. 첫 번째, 좋아한다의 기준이 내 기분에서 관계의 안정으로 바뀝니다. 남자가 누군가를 그냥 좋아할 때는요, 대부분 판단 기준이 자기 중심이에요. 내가 여유 있으면 잘해주고, 내가 피곤하면 연락이 줄고, 내가 기분이 좋으면 로맨틱하고, 내가 예민하면 갑자기 차가워지고. 여러분, 이건 여러분이 문제라기보다 그 사람 안에서 아직은 관계가 내 삶의 우선순위 일 번까지 올라오지 않은 상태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어느 순간 남자가 여러분을 놓치면 큰일 나겠다 라고 느끼기 시작하면 결정 기준이 싹 바뀝니다. 이때부터는 내가 지금 편하냐보다 우리가 지금 안전하냐를 먼저 생각해요. 예전엔 피곤하면 그냥 자버렸던 남자가 요즘은 잠깐이라도 연락을 남기고 짧게라도 목소리를 듣고 싶어하는 이유, 그런 행동이 멋있다고 생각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요, 그 남자 입장에서는 관계에 균열이 생길까봐 그게 더 무서워져서 이런 행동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생각보다 아주 티가 나죠. 대단한 이벤트가 늘어나는 게 아니라 사소한 선택에서 그 사람의 우선순위가 바뀌거든요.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나 좀 피곤해 먼저 잘게 하고 끝냈던 남자가 오늘 좀 힘들었어, 그런데 너 목소리 잠깐만 듣고 잘게, 이렇게 한 번 더 연결고리를 만듭니다. 또 예전에는 약속을 잡을 때 이때는 내가 시간이 안 되는데 시간 되는 날 보자, 이게 기준이었다면 이제는 너가 힘든 요일은 피해서 보자, 너는 언제 일정이 괜찮아? 이렇게 질문이 바뀌어요. 여러분을 배려해서라기보단 정확히는 관계가 흔들릴 만한 변수를 미리 줄이려는 겁니다. 왜냐하면 남자 입장에서 정말 놓치기 싫은 관계는요, 좋아한다 라는 감정만으로 유지되는 게 아니라 안정감과 신뢰감으로 유지되는 관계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남자는 이제 자기 기분이 좋을 때만 잘하는 남자가 아니라 자기 컨디션이 별로인 날에도 관계를 망치지 않으려고 조율하는 남자가 되는 거예요. 이건 사랑의 온도가 식은 게 아니라 사랑의 운전 방식이 바뀐 겁니다. 막 달리던 초보 운전에서 사고 안 나게 속도를 조절하는 숙련된 운전자로 넘어간 거죠.
정리하자면 남자가 여러분을 놓치기 싫어지는 순간은 그 여자에게 무엇인가 더 해준다, 이게 아니라 관계가 덜 흔들리게 만든다, 이 부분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여러분이 봐야 할 건 말의 화려함이 아니라 그 사람이 선택할 때 누구를 먼저 떠올렸느냐, 바로 이겁니다. 두 번째, 표현이 줄었다고 마음이 식은 게 아니라 실수를 피하려는 걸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여자분들이 제일 많이 오해를 하시는 건데요. 예전엔 사랑한다는 말도 자주 했는데 요즘은 왜 이렇게 담백해졌지? 이 생각을 자주 하시죠. 그런데요, 남자가 여자를 가볍게 좋아할 때는 그 남자의 말이 오히려 화끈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 말에 책임감이 덜 붙거든요. 하지만 진짜 놓치기 싫어지면 남자의 말은 정제됩니다. 말 한마디가 여러분 마음에 상처가 될까봐, 농담 하나가 여러분 마음에 오해를 만들까봐, 괜히 우리의 분위기를 깨트릴까봐 머릿속에서 한 번 더 생각을 해요. 이 말을 해도 괜찮나? 이 타이밍에 이 농담을 해도 괜찮나? 이 표현이 상대방에게 부담스럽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겉으로 보면 그 남자의 열정이 식은 것처럼 보일 때도 있고 그 남자의 행동이 답답해진 것처럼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 반대일 때도 많아요. 그 남자 입장에서 당신이라는 여자가 가볍지 않은 여자가 됐다는 뜻이죠. 그 남자 입장에서 여러분은 이제 내가 실수하면 잃을 수도 있는 존재가 된 겁니다. 세 번째, 잘 보이려는 노력에서 상처 주지 않으려는 노력으로 바뀝니다. 연애 초반엔요, 남자들이 여자에게 점수 따기 위해 온갖 행동들을 다 합니다. 데이트할 때 비싼 곳도 예약하고 깜짝 이벤트도 하고 괜히 멋있는 척도 하고 자기 이미지도 더 꾸미죠. 이건 쉽게 말하면 플러스 점수를 올리는 연애입니다. 그런데 관계가 깊어지면 남자의 초점이 바뀌어요. 플러스보다는 마이너스를 안 만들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예전에 연락 끊기는 거 싫어, 약속 시간 가볍게 넘기는 거 싫어, 무시당하는 느낌 싫어, 이런 말을 한 번이라도 했다고 가정하면 그 남자들은 당신의 그런 말을 기억하고 그런 행동들을 일단 안 하려고 합니다. 좋아해서 무언가를 더 해주는 게 아니라 사랑해서 관계를 덜 망치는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꽃다발 한 번보다 당신이 싫어하는 행동을 반복하지 않는 게 그 남자 입장에선 더 중요해진 순간이 온 겁니다. 이게 진짜 현실적인 사랑이죠. 네 번째, 내가 하고 싶은 것보다 이 뒤에 생길 결과를 먼저 계산합니다. 남자가 그 관계에 진짜 진지해지면요, 감정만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관계 전체를 머릿속에 올려놓기 시작합니다. 예전에는 나 지금 하고 싶으니까 이게 먼저였다면 이제는 이걸 하면 우리 사이가 어떻게 될까를 먼저 생각해봐요. 그러니까 행동이 조심스러워지는 겁니다. 좋아하는 마음이 줄어서가 아니라 당신이라는 소중한 여자, 즉 그 남자 입장에선 잃을 게 생겼기 때문이에요. 술자리가 길어질 것 같으면 상대방이 걱정하겠네, 괜히 불안해하면 어쩌지? 이런 생각이 먼저 스칩니다. 다른 친구들과 약속을 잡으려다가도 지금 당장 약속을 확정하지 말고 내 여자친구한테 한번 물어봐야지, 이런 식으로 내 여자를 한 번 더 생각하며 행동을 하죠. 여기서 중요한 건요, 남자는 너 때문에 못하겠다 라고 투덜대는 게 아니라 그냥 조용히 자신의 행동을 조율한다는 겁니다. 이게 통제랑 뭐가 다르냐면요, 통제는 너 때문에 내가 못해, 너는 왜 이렇게 예민해, 이렇게 상대를 탓하며 억압을 하는 거고, 조율은 내가 조금만 더 신경 쓸게, 내가 미리 말해줄게, 이렇게 자기 쪽을 다듬는 방식입니다. 진짜 여자에게 진지해진 남자는 관계를 즉흥적으로 끌고 가지 않아요. 내 욕구를 다 쏟아내는 게 사랑이라고 착각하지 않고 관계 안에서 균형을 배우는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변화가 보이죠. 갑자기 연락을 많이 하는 게 아니라 연락이 끊기지 않게끔 조율합니다. 선물을 크게 하는 게 아니라 서운함이 생길 포인트를 미리미리 피하죠. 자기가 하고 싶은 걸 억지로 참기보다는 타이밍을 조절해서 여자의 기분이 상하지 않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런 행동들은 딱 한 가지로 판별할 수 있어요. 그 남자가 나와의 관계에서 이런 부분을 조율하면서도 당신에게 나 이렇게 했으니까 너도 맞춰 라고 대가를 요구하는지 안 하는지 이 부분을 확인하시면 돼요. 만약 당신 남자가 당신에게 대가 없이 묵묵히 우리 사이가 편해지길 바라면서 조용히 정리를 한다면 그 남자에게 있어서 당신과의 관계는 연애가 아니라 사랑의 관계로 가고 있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벼운 설렘이 아니라 오래가는 안정 쪽으로 마음이 넘어간 거죠. 다섯 번째, 조심스러움과 무관심은 겉보기엔 비슷해도 결정적으로는 다르다. 마지막으로 이건 꼭 구분하셔야 해요. 조심스러움은 잃고 싶지 않아서 신중한 태도이고, 무관심은 잃어도 상관없어서 대충인 태도입니다. 구분하는 방법은 하나예요. 여러분이 서운하다고 말했을 때 왜 이렇게 예민해? 라고 밀어붙이는가, 아니면 내가 뭘 놓쳤을까? 하고 스스로 멈췄는가. 여자를 진짜 놓치기 싫어하는 남자는요, 여러분이 화내기 전에 여러분 표정이 달라진 순간부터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찾습니다. 그리고 그걸 바꾸려고 하죠. 말은 줄었는데 그 대신 여러분이 싫어하는 행동도 같이 줄었다? 그건 사랑이 식은 게 아니라 관계를 지키는 방식으로 성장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볼게요. 남자가 여러분을 정말 놓치기 싫어할 때는요, 뭘 더 화려하게 해주는 게 아니라 선택의 기준이 바뀌고 실수를 줄이려고 더 조심해지고 점수를 따기보단 갈등 피하기에 집중하고 즉흥적인 감정보다는 관계의 결과를 먼저 생각하고 서운함 앞에서 회피가 아니라 수정을 선택합니다. 여러분, 사랑은 불꽃놀이처럼 번쩍이는 게 끝이 아니에요. 진짜 사랑은 비바람 부는 날에도 꺼지지 않게 등불을 두 손으로 꼭 감싸쥐는 쪽에 가깝습니다. 그 사람이 요즘 조용해졌다면 마음이 식었나? 이렇게 결론 내리기 전에 그 조용함이 여러분을 잃지 않기 위한 신중함인지 그냥 관심이 빠진 무심함인지 딱 오늘 말한 기준으로 한 번만 생각해보세요. 요즘 그 남자가 조심스러운 게 느껴지시나요? 여러분의 고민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읽어보고 답변을 하나씩 달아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이상 연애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